부울경마저도 이런 권역별 발전 전략에서 수도권과의 경쟁에서 지금처럼 계속 밀려버리면 대한민국은 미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 정부에서는 오극 삼특을 중심으로 권역별 균형, 균형 성장 전략으로서 대한민국을 균형 있게 발전시키겠다라는 정책으로 지금 전략을 수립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것과 그러면 메가시티는 어떻게 되는 거냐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선협력 후통합입니다. 협력을 통해서 권역별로 경제권과 생활권이 하나로 되게 만드는 사업이 우선적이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행정통합도 훨씬 쉬워지지 않겠습니까? 물론 행정통합은 지역의 자율에 맡겨서 지역 스스로 풀어나가게 할 겁니다. 필요한 지원이 있다면 필요, 지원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지금 가장 시급한 것은 오극 삼특 전략에 따라서 수도권과 경쟁할 수 있는 권역별로 수도권과 같은 경제권과 생활권을 만드는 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차가 없어도 적어도 이 권역 안에서는 대중교통으로 다닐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특히나 이 앞에 청년들이 많이 계시는데 부산, 창원, 울산을 오가는데 차 없이 다닐, 차 없이는 못 다닌다고 하면 청년들이 바로 차를 자가용을 가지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대중교통으로 다닐 수 없는 지역이 돼버리면 그러면 수도권과는 확실하게 격차가 생겨버리는 거죠. 일자리를 구하려고 해도 창원에 있는 청년이 부산에 일자리를 구하면 집을 얻어야 됩니다. 그런 식의 구조를 가지고는 권역별로 발전하기가 어렵습니다. 서울 수도권은 서울, 경기, 인천이 어디에 직장을 구하든 출퇴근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적어도 예를 들자면 이런 것부터 생활권을 만들어야 경제권도 하나가 되고 경제권을 권역별로 만드는 것을 가장 우선적으로 협력사업을 추진해서 그걸 통해서 권역이 자연스럽게 필요한, 필요하다면 행정통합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가겠다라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부울경 지역이 이제는 청년들이 떠나가는 지역이 아니라 다시 돌아오는 지역으로 만들겠습니다. 한 해 만 육천 명 이상의 이십, 삼십 대가 부울경 지역을 떠나고 있습니다. 한 해 육만 명 이상의 청년들이 수도권으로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니 수도권의 부동산이 배겨나겠습니까? 대한민국이 이런 문제들을 하나씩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는 말씀드렸던 대로 권역별로 경제권과 생활권을 만들어서 전국이 골고루 다섯 개 이상의 수도권을 만들어가는 그런 대한민국으로 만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